아, <clears throat> 전에 염색 잠깐 전에 염색 하려다가 염색 얘기하려다 마시는 분 오늘 얘기 좀 하게, 이분 50대 후반쯤 되시는 분인데 처음 오셨어요. 멀리서 보니까 검은색 같죠? 당연히 새치 커버죠. 새치 커버. 흰머리가 한 40, 50%? 아닌가 60%까지 있었나? 그 정도 있었고요. 염색을 해달래서 새치 염색은 쉽잖아요. 사실 1번에서 5번까지 있고 6번, 7번, 8번 그 위로는 없죠. 1번에서 뭐 11번까지 커버되는 거 나왔대. 이 커버가 되겠나 모르겠다. 뭐. 흰머리가 커버가 되겠어요? 뭐 하여튼 <clears throat> 멋진 회사에서 뭐 11번까지 나왔다 하니까 뭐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이거 잘 쓰는가 모르겠다. 어쨌든 8번도 잘 안 쓰죠. 8번도. 8번도 그러니까 여기 말하는 이거는 5번까지는 어차피 딥이고 요 세 개에서 5번까지 나오나? 5, 6, 7, 8 요 4개 가지고 거의 쓰죠. 4개 가지고 쓰는데 8번도 잘 안 씁니다. 왜? 흰머리 커버가 잘 안 돼요. 그냥 묽은 갈색, 아주 밝은 갈색으로 나오더라고. 그러니까 보통 예를 들면은 이 차트에 보면은 그 뭐 염색약 살 때 차트 보면은 요래 따로 분리가 돼 있어요. 여기는 멋내기 염색, 요거는 새치커버 염색이가 쫙 이래. 네이버 같은데 아씨, 쌩을 나오면 안 되네. 네이버 같은데 뭐 웰라 모바일 차트 한번 보세요. 이쪽 편에 뭐 이래 나눠져 있어요. 이거 5, 6, 7, 8. 근데 웰라 같은 경우는 이것도 DB 있고 또 여기는 뭐 77번 애가 색소 많은 거, 요것도 됩니다. 요거는 이제 다음에 얘기하고, 요거는 그냥 새치 커버용이라 보시면 됩니다. 딱 보고 새치 커버용인데 1, 2, 3, 4는 무조건 뭐 흰머리가 다 커버되니까 어차피 검은색이라서. 자, 여기서 염색은 할 말이 많은데 일단 이분 얘기만 할게요. 이분이 오셔서 해달래 했으니까 흰머리가 뭐 한 5, 60% 있으는 거는 뭐 대충 알겠죠. 그러니까 이 조금 겉에도 좀 검었고 검은색이잖아. 바탕도. 그렇다고 완전 검게 하면 안 되니까 뭐 6GN, 7GN, 뭐 G라고 모르겠습니다. G가 그레이니까 커버용 새치커버 염색이라도 G번 여기서 6GN, 7GN, GN, 7GN, 8GN 이래 있잖아요. 뭐 G 안 들어갔다고 새치커버 아닌 것, 아니, 뭐 아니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죠. 뭐 G 아니라도 새치 커버용으로 나온 거 있어요. G번 안 붙은 거. 회사마다 좀 틀리게 나온다. 그러면은 예를 들어 5GN 같은 경우는 거의 100% 백모를 쓴다고. 100%, 90%는 흰머리가 거의 다 덮었을 때 5GN을 주로 쓰죠. 그러면 아주 진한 갈색이 나오거든요. 그럼 차근차근 차근차근 다 8GN까지 가면은 커버 잘 안 돼. <laughs> 흰머리가. 그래서 이분은 내가 알기로는 아마 7GN 정도인 것 같은데 조금 어두운 갈색으로 했는데 왜 이분이 자꾸 내가 기억이 나냐면은 이분이 이제 뿌리를 하러 오셨죠. 뿌리. 뿌리 한 3, 4cm, 5cm, 5cm까지 내려갔나? 4cm. 그래가지고 7GN으로 7번 새치 커버용으로 발라줬는데 이제 진한 갈색이 나오죠. 진한 갈색. 이거는 멀리서 보고 이 바깥쪽은 좀 어두워 검게 보이는데 <clears throat> 이분이 들어오셔가지고 처음 보는 거예요. 처음 보는 거예요. 들어오셔가지고 우리 가게 요 밑에 어디 들어갔었는가 봐. 새치 커버하러. 근데 그 가게 주인하고 막 싸우고 욕하고 나왔대. 그러니까 왜 싸우셨어요? 이러니까 그 가게에 들어가니까 그 주인이 이제 어떤 손님 파마를 하고 있는데 이분이 이제 탁 들어가서 이제 한국말로, 물론 한국 사람이니까 <laughs> 한국말 뭐라 했냐면은 염색 좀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대. 근데 내가 알기로는 그 가게 밑에 가게 주인이 나이가 좀 많으신 걸로 알고 있거든. 파마 좀 할 수 있어요 이러니까 주인이 네, 할 수 있는데 한국 사람이세요? 한국 사람인데 한국 사람 같지 않다 뭐 이래 얘기를 했는가 봐. 얼굴을. 제가 지금 이분 얼굴을 <laughs> 일부러 가리려고 이래 건너뛰는데, 근데 솔직히 내가 봐도 약간 좀 동남아라 그래야 되나? 몽골 쪽이래요. 근데 약간 좀 그런 느낌이 좀 있었거든요. 근데 손님한테 대놓고 손님한테 한국 사람이냐? 어디 사람이냐고 손님도 이제 파마 받다가 이제 미용실 주인이 이제 그래 얘기하니까는 이제 자기도 모르게 웃음이 터지는가 봐. <laughs> 그러니까 이 손님이 열받지. 그러니까 손님한테 욕하고 막 북한 사람이다 왜 이러면서 <laughs> 나왔다면서 그러더라고. 그 얘기가 기억나네요. 요 옆에는 어제 그 꼬맹이 얘기하고 있는데 색깔 보니까 맞네. 약간 주황색인가? 7번 13mm 맞는 것 같은데. 오늘 이분 얘기만 하자면은 결국은 이것밖에 없어요. 쉽죠? G번인데 커버용, 새치 커버용. 그리고 이제 뿌리만, 새치 커버 하시는 분은 이래 좀 뿌리만 많이 바르세요. 뿌리 쪽만. 그래서 뿌리 염색 얘기도 좀 할 얘기가 많은데, 뿌리, 이게 두피고, 이게 두피고, 뿌리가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자라와서 뿌리가 한 달 되면 한 1cm 정도 자라오지, 두 달, 석 달 되면 한 3, 4cm 자라고, 여기만 이제 흰머리 커버만 해주면 되는 거죠. 요 밖으로는 뭐, 근데 이쪽이 좀 시간이 지나면은 탈색이 되고 하니까, 그래도 그런 거 별 신경 안 쓰잖아. 요거까지 커버 해달라 그러고 커버 해줘도 되는데, 그건 다음 시간에 얘기하고, 여기만 이제 될 수 있으면 안 넘어가게 잘 골고루 꼼꼼하게 이렇게 발라주면 됩니다. 근데 아무래도 이제 새치 커버니까 뿌리 두피까지 좀 닿을 수밖에 없더라고요. 왜냐면 두피 안 닿인다고 그냥 팍 바르면은 시간도 많이 걸리고. 오늘은 이분 새치 커버 벌써 8분 지났네. 새치 커버 얘기했는데, 새치 커버에 나는 옛날에 뭣도 모르고 새치 커버 해달라고 그래서 멋내기용 염색약 있잖아요. 6번이나 7번 이런 거 발라준 적도 있어요. 뭣도 모르고. 흰머리는 커버가 안 되죠. <laughs> 흰머리 커버 될 리가 있나. <laughs> 6번은 좀 커버 될라나? 그냥 멋내기용 6번? 6번도 잘 커버가 안 될걸? 네. 수고하셨습니다.